자, 이어서 볼게요. 처음에 제가 셔터를 누르는 모습이 좀 거슬리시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 자, 지금 이제 10페이지 조직 구조에 대해서 공부할게요. 조직 구조, 우리가 앞에서 5가지 조직의 기본 구성 요소, 이른바 민스버그의 조직 배열, 민스버그의 structure configuration을 공부했었죠. 그래서 5가지 성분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최고 경영층부터 무슨 지원부서, 운영에까지 쭉 봤었고요. 그 다음에 뭐 조직 설계의 차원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공부한 이유는 뭐냐, 그것들을, 그리고 심지어 부서 형태까지, 과부제 팀제까지 공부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10페이지 이후로 나오는 조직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기능 단위 조직 구조. 기능 단위 조직 구조 혹은 뭐 기능 단위 구조라는 말을 써요. 기능 단위 구조, 뭐 functional unit structure 뭐 이런 말을 쓰는데, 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보면은 조직이 이렇게 부서가 이렇게 존재한다. 6개만 그려보죠. 예를 들면 여기가 이제 구두를 만드는 회사야. 구두. 제조업이죠. 그럼 구두를 만들려고 한다면 일단은 어떤 부서가 있어야 되겠어요? 생산에 관한 부서, 그죠? 뭐 성수동인가요? 구두 장인들이 많이 모여 있죠. 그래서 구두 성수동 맞나요? 자, 생산에 관련된 구두 직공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두를 만들면은 이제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판매. 네, 판매. 그 다음에 이제 구두를 만들 때 필요한 원료들 있잖아요. 뭐 가죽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뭐 신발 밑창 만드는 고무나 여러 가지 뭐 재료들. 구매 부서 있어야 되고, 그죠? 판매. 영업도 같이 한번 넣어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신발 만들 때 뭐 만든 제품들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제 알려야 되니까 뭐 마케팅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AS 있을 수 있고, 그죠? 신발 고쳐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밑창 갈아준다든가 아니면 수선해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인사부서 있을 수 있고, 하나 더 만들까? 재무 관련 부서 있을 수 있고. 우리가 보통 이제 기능 단위 부서 그러면 4개만 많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뭐 생산에 관한 부서, 프로듀싱에 관한 부서, 그 다음에 뭐 인사부서, 재무부서, 뭐 마케팅 이런 식으로 뭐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존재할 수 있죠. 만약에 이게 이제 과부제라고 하면, 그죠? 이게 이제 부서 형태를 봤을 때 과부제일 수도 있고 팀제일 수도 있는데 과부제로 만약에 본다 그러면 50명씩 잡아봅시다. 이 생산 부서 내에서도 여러 개의 과가 있겠지. 판매도 마찬가지고 구매, 마케팅, AS, 인사도. 그죠? 근데 성격상 제가 볼 때는 AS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여기에 과가 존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어쨌든 50명씩 잡으면 대략적으로 지금 부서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350이고 팀제라고 해봅시다. 한 10명 정도 평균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몇 명이야? 70명이지. 그래서 기능 단위 조직 구조를 봤을 때는 그 사이즈가 대략적으로 이게 정확한 숫자는 아니에요. 우리가 부서가 뭐 10개 있을 수도 있으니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대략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은 인원이죠. 그래서 필기를 한번 해보면 규모가 비교적이라는 말을 쓰면 좋겠어요. 비교적 작을 때 적합이야. 우리 조직 설계에 우리가 차원 얘기할 때 우리 사이즈 봤었잖아요. 이게 규모가 작을 때, 비교적 작을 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조직 사이즈가 뭐 10,000명 이상 되는 거랑 비교해 봤을 때 350명은 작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교적이라는 말을 쓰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기능별로 특화되어 있지. 기능별로 특화. 특화. 효율성 증대야. 이건 분업의 어떤 효과죠. 그러니까 생산만 잘하고 생산한 사람들이 판매까지 책임지려면 복잡할 거 아니에요. 만드는 것도 지금 벅찬데. 원료 좋은 원료 구매해줘. 구두를 만들 때 가죽이 중요할 테니까. 그 다음에 또 AS 잘해주고. 그리고 뭐 생산이나 AS는 부서 직원들이 이른바 잡 로테이션, 직무순환 일어날 수 있겠네. 그죠? 그리고 인사부서들은 뭐 이 사람 일하는 사람들 급여 관리라든가 휴가 포상 이런 거 잘 챙겨주고요. 이런 것들 해야겠죠. 재무부서는 그야말로 자금의 흐름, 운용 잘 해야 되고 관리 잘 해야 되고. 이해되셨죠? 그래서 기능별로 특화돼 있어서 효율성이 높아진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각 부서별로 깊이 있는 지식이, 깊이 있는, 이거 꼭 적으세요. 지식 도출된다라는 거야. 예를 들면 구두 같은 경우에는 대개 구두 장인들이 있잖아요. 마스터가. 이런 사람들한테 많이 배우죠, 사람들이. 양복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결혼할 때 그 양복을 맞춰서 입었거든요. 제가 몸이 양복 같은 경우에는 좀 맞춰 입는 게 편해서요. 그래서 양복을 맞췄는데 거기서 양복을 재단하시는 분이 연세가 상당히 많이 드셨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70이 넘으신 것 같은데도 양복을 이렇게 재단을 하시고 만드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양복 만드는 일을 40년 넘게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밑에 이제 그 양복을 만드는 기술을 배우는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특정 양복 만드는 쪽에서 기술을 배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기능 단위 조직 구조의 특징이 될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정리를 해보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떤 조직이 있냐면 아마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 두 번째로 나오는 사업부제일 거예요. 사업부 구조. 번호를 아까 썼나? Divisional structure라는 말을 써요. 우리가 사업부 구조, 사업부 구조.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앞에 handout 1, 그러니까 챕터 1장에서 우리가 그림을 봤을 거예요. 경영자를 수직적으로 분류할 때. 그래서 그림을 잠깐 그려보면 사업부가 이렇게 존재하는 거예요. Division A, Division B, D, 이게 뭐야? DIV가 뭐야? 이러면 안 돼요. Division 줄여서 쓴 거예요. 칸이 모자라서. Division B, C, 뭐 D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야. 쭉. 그리고 각각의 division 밑에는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 기능 단위 부서들이 존재해요. Functional unit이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division을 보면은 이 division이 하나의 회사처럼 보이잖아요. 아까 기능 단위 조직 구조처럼. 여기도 division 밑에도 기능 단위 부서들이 존재하고 division C에도 기능 단위 부서가 존재하겠지. 이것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사업부를 제품을 기준으로 해서 나눴거든요. 우리 handout 11페이지 맨 위에 보면 제품, 고객, 지역 등을 중심으로, 그죠? 제품이나 고객이나 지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사업 단위에, 그러니까 division의 기준으로 사용한다라는 건데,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기준으로 사업 영역을 나눠요. 뭐 예를 들면 뭐 냉장고, 그죠? 사업부 예를 들면 그 다음에 뭐 세탁기, 냉장고 세탁기 같이 하나 냉장고 사업, 그 다음에 뭐 영상 사업부에서 TV 따로 하고, 그럼 TV 관련돼서 생산 활동 따로 하고 마케팅 활동 따로 하고 인사부서 다 따로따로 있는 거예요.
Division B가 만약에 써봅시다. 여기가 냉장고고 여기 뭐 에어컨이고 여기가 TV라 그러면 여기는 TV만 생산하는 거야. TV에서 따로 마케팅 활동하고, LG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이니까 division을 나눠서 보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에어컨 판매가 LG 휘센, LG 브랜드 휘센이죠. 휘센이 잘 판매가 안 돼. 그러면 여기에 있는 division B에 있는 사람이 누구겠어? 우리 경영자를 수직적으로 분리해 보면 여기는 최고 경영층이 존재하겠네. 그죠? 다 복습이에요. 앞에 공부했던 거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division이 좀 규모가 작으면 상무가 이 division B를 이끌 수 있고, 좀 규모가 크다. 전무. 진짜 중요하다. 부사장이. 그럼 에어컨 부사장이 이제 여기를 사업본부를 이끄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무나 전무나. 에어컨 사업본부에서 에어컨 판매량 혹은 매출이 떨어져. 그러면 이게 뭐 1년이 아니라 몇 년 지속된다. 그러면 부사장, 전무, 상무 담당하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지만 교체하는 거죠. 총괄 책임을 져서. 그래서 책임 경영에 상당히 유리해요. 단점은 뭐냐면은, 자, 인사부서 같은 경우에는 division A, B, C로 다 있잖아요. 골고루. 여기 생산도 지금 다 골고루 다 따로따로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마케팅도 다 따로따로 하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마케팅 쪽에서 냉장고 관련된 마케팅 활동할 수도 있고, 에어컨, TV 같은 마케팅 활동 같이 할 수도 있잖아요. 나눠서 하다 보면 효율성은 떨어지지. 왜냐면 기능 단위 부서들이 중복되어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임 경영은 상당히 유리하다는 얘기예요. TV 판매량이 좀 부진하고 뭔가 경쟁력이 떨어져. 상대 기업보다. 여기 잘라! 이렇게. 이렇게 뭐 함부로 자를 수는 없겠지만, 그죠? 주주총회 해가지고서 막 얘기하겠지, 주주들이. 됐어요? 그리고 요 사업부 하나를 우리가 잘라서 보면 이거 하나의 독립된 자립적인 회사로 볼 수 있어서 이런 말을 써요. Self-contained라는 말을 써요. Self-contained unit이라는 말을 써요. 유닛 빼버리자. 기능 단위 부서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립적인 구조다. 자립적 구조. 그러니까 이 division 하나를 하나의 회사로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필요한 기능 단위 부서들을 모두 보유하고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죄송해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그리고 단점으로는 기능 단위 부서들이 사업부별로 중복이 된다라는 거고요. 근데 LG 같은 경우에는 인사를 너무 강조해서 이렇게 중복시키고 그 계열사 전체를 총괄하는 인사부서를 또 따로 두기도 해요. 그 효율성 면에서 보면은 상당히 좋지 않지만 그만큼 이제 LG는 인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제가 강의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LG에서는 교육훈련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실시한다고 했잖아요. LG의 core value 중에 인화라는 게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들끼리 잘 화합하고 사람을 중시하고, 그죠? 인간 존중 이런 거 상당히 중요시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도 투자를 많이 한다. 인사활동을. 그러니까 중복되는 측면에서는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상당히 중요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조직의 어떤 충성도라든가 아니면 뭐 직무 몰입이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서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제 조직 행동에 관한 이슈인데 요거는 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경영학 개론 과목 이거 사실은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돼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경영학 원론 이거 이런 과목들 보면 뭐 상당히 기초 과목이고 이런 거 같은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수업만 잘 이해하셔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깊이가 없지는 않다. 그런 뭐 LG의 어떤 인사 관련 부서가 많은 거는 추가로 설명하면 조직 문화하고도 관련이 있다. 인화를 중시한다. 뭐 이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그 빠뜨린 게 있나? 고객을 기준으로 사업부를 나누는 경우도 있는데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고객을 우리가 기준으로 나눌 수가 있죠. 개인 고객이 있고 법인 고객을 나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부를 지역으로 나누죠. 그래서 뭐 아시아, 뭐 태평양, 뭐 유럽, 미주 이런 지역으로 지역별로 구분을 해서 나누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12페이지 한번 볼게요. 12페이지 라인 스텝 조직 구조 한번 볼게요. 라인 스텝 조직 구조는 처음에 스텝에 대한 거는 조금 잊어버리시고 라인만 기억하시면 돼요. 라인만. 그 12페이지 그림 한번 보실까요? 잠깐 멈춤하시고 12페이지 그림을 보시면은 거기 보면 Assembly Line Supervisor라고 돼 있고 Assembly Line Supervisor 이것도 AS 같네. 그리고 밑에 뭐 시니어 워커가 있고 그 밑에 그냥 주니어 워커가 이렇게 있다.
여러분들 혹시 스타워즈라는 영화 보셨어요? 별들의 전쟁? 스타워즈? 거기 보면은 그 제다이라는 인물이 나오잖아요. 포스가 강한. 맨날 포스의 기운을 느껴라. 저는 이 스타워즈를 옛날부터 봤거든요. 제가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스타워즈 지금 이제 4편 에피소드 4가 언제 등장했냐면은 1970년대 후반에 등장을 했어요. 제가 되게 어릴 때 본 기억이 나는데, 거기 보면 이제 제다이 중에서 뭐 아시는, 뭐 이거 뭐 주말에 여러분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간 있을 때. 그 제다이 중에 그 요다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마스터 요다라고 해요. 그 제다이 중에서도 상당히 그 무술에 능하고 포스를 잘 활용하는. 그리고 이제 요다의 제자가 누구냐면 오비완이라는 그 제다이가 있고, 오비완을 가르친 사람이 누구냐면 이 오비완한테 이제 제다이 학습을 당한 사람이 누구냐면 스카이워커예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다스베이다죠. 이 사람이. 이게 하나의 우리가 라인이라는 말을 써요. 우리 뭐 개그계에도 뭐 이경규 라인이다, 뭐 유재석 라인이다, 강호동 라인이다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이 마스터가 오비완이라는 사람한테 여러 가지 기술을 전수해 주는 거야. 그리고 오비완이라는 사람은 다시 스카이워커에게. 이런 식으로. 옛날에 우리 그 스위스를 보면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 시계로 유명하잖아요. 손목시계. 특히 손목시계. 근데 이게 옛날에 뭐 몇백 년 전부터 이제 스위스는 시계를 만들었을 텐데, 이 시계가 거의 가내 수공업 형태로, 이 가내 수공업이 별게 아니라 집안에서 뭔가 만든다는 거예요. 그죠? 집안에서. 그러니까 규모가 작은 상태로 이렇게 배웠겠지. 예를 들면 뭐 스위스 쪽, 스위스 나라 이제 게르만족이니까 예를 들면 뭐 마이어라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마이어라는 사람이 예를 들면은 뭐 슐츠라는 사람한테 뭐 가르쳤겠지. 시계 만드는 거를. 시계만 한 30년 만들다가 제자를 맞아들여서 이른바 뭐 master apprentice 식으로 도제식으로 해서 슐츠라는 사람한테 가르쳐주고, 근데 슐츠는 또 자기의 어떤 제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조립 라인에서 어떤 감독자는 현업에 굉장히 능한 사람일 거 아니에요. 그 일만 계속 했던 사람이니까. 그 밑에 시니어 워커가 있고 시니어를 보좌하는 주니어 워커. 그러니까 계속 일을 배우는 거죠. 우리 뭐 EBS에서 이제 방영하는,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극한 직업이라는 코너 보면 보통 한 분야에서 3, 40년씩 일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연차별로 뭐 20년 일한 사람 있고 10년 일한 사람 있고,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이제 제품의 개수가 많아지면 가내수공 형태에서 사람들이 자꾸 모이는 거예요. 우리 뭐 이탈리아 자동차 회사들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뭐 형제들끼리, 마세라티 같은 경우에는 형제들끼리 자동차 만들다가 확장하는 거거든요, 사업들을. 그래서 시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만들다가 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라인을 형성하기도 해요. 우리 벤츠도 보면은 메르세데스 벤츠잖아요. 우리가 벤츠 벤츠 하지만, 그죠? 뭐 다임러 벤츠다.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회사들을 합치거든요. 라인도 마찬가지로 이 시계 만드는, 예를 들면 여기가 이제 뭐 쉽게 합시다. 독일 이름으로 하지 말고 여기 우원 시계고 여기 이제 원희 시계라고 하면 원이라는 사람도 여기 제자들이 쭉 있어. 우원이라는 사람도 여기 제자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라인을 갖다가 생산량을 이제 많이 규모를 좀 확장하는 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찬스가 생기니까 유리하니까 합치는 거야. 이른바 우원희 시계 뭐 이런 식으로. 웃기죠. <laughs> 우원하고 원이 합쳐서 우원희 시계라는 거. 그죠? 그럼 라인 수가 이렇게 늘어날 거 아니야. 이 라인 두 개인 회사가 또 다른 라인을 보유한 회사랑 또 합치는 거야. 그러면은 처음에는 라인이 몇 개 안 됐는데 라인 수가 이렇게 계속 증가하다 보면 인원이 늘겠죠. 그죠? 자, 라인이 하나일 때는 여기 우원이라는 사람이 자기네 도제들한테 여러 가지 시계 만드는 기술서부터 다 가르쳐줘요. 여러 가지를. 월급도 자기가 직접 주고 밥도 같이 먹고. 근데 6명이 되고 9명이 되고, 그죠? 12명이 되고 이게 한 300명 정도 되면 만약에 증가해서 라인 수가 너무 많이 증가하니까 각각의 최고 마스터들이 자기네들 밑에 있는 라인 그 멤버들을 챙겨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해? 라인 수가 예를 들면 10개 정도 된다고 치면 그 10명의 라인들의 급여를 관리하는 직원들이 필요하지. 시계를 만드는 회사에서 급여 주는 거는 지원 업무잖아요. 그러니까 인사부 같은 게 이렇게 붙는 거야. 이른바 뭐가 붙냐면 스태프가 붙는 거라고. 그래서 조직이 규모가 성장하면서 라인 스태프 조직 구조로 바뀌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라인 수가 증가하면서 스텝이 붙는 거야. 그 다음에 시계를 좀 더 정밀하게 만들려면 시계에 관련된 여러 가지 R&D 센터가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R&D 센터가 존재한다 그러면 조직 내에 뭐냐면 이거는 기술 지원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라인 수가 점점 점점 증가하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 스텝이 붙게 된다. 본연의 업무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기술 지원, 관리 지원이 붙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 5 basic part만 잘 기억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요 부분 라인 스텝 조직 구조에 대한 이해가 좀 쉬우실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매트릭스 조직 구조 한번 볼게요. 매트릭스 조직 구조는 상당히 특이해요. 잠깐 한번 보실래요? 저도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거기 보면은 이렇게 생산, 마케팅, 인사, 재무, 여기 이제 제품 1, 2, 3, 4. 그리고 이게 지금 다 연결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 매트릭스 조직 제목 안 썼네요. 매트릭스 조직 구조를 볼 때는 여러분들이 이 매트릭스 조직 구조하고 divisional structure 사업부 조직 구조를 비교해서 보시면 좋아요. 조금 전에 사업부는 각각의 사업부별로 기능 단위 부서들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제품 생산을 여기서 다 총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나누면 여기는 기능 부문이야. 그죠? 이거 중요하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제품 부문이야. 제조업 기준으로 보면 제품 부문. 그래서 매트릭스는 제조업인 경우 매트릭스 조직 구조는 제품 부분과 기능 부분으로 나눠질 수 있다. 그래서 제품 product 1, 2, 3, 4가 뭔지 모르지만 생산은 여기서 다 총괄해요. 그리고 마케팅도 여기서 다 총괄하고 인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기능 업무들. 그러다 보니까 사업부 조직 구조에서 발생됐던 단점, 다시 얘기하면 사업부별로 존재하는 기능 단위 부서의 어떤 중복 문제가 해결돼서 효율성이 추구될 수 있죠. 그죠? 그런데 단점도 있어. 자, 예를 들면 이 product 1을 TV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오디오라고 해요. 프로덕트 2를. 그 다음에 C를 프로젝터라고 해봐요. 프로젝터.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프로덕트를 모니터라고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면은 이제 제 TV가 잘 안 팔렸어. 판매량이 저조해.
그러면 조금 전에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TV 사업부라는 게 존재했죠. LG전자를 예를 들어봤을 때. 그런 경우에는 TV 사업부를 총괄하는 사업본부장, 뭐 상무건, 전무건, 부사장이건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책임을 물으면 되는데 지금 TV 생산이 상당히 줄어들었다. 그러면 이 제품 부분에서 TV 부문장한테 우리가 뭔가 이야기할 수 있나 없나? 이야기를 해요. 야, 니네 TV 책임져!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저는 상품에 대한 책임을 잘 졌는데 생산 쪽에서 뭔가 차질이 돼서 고객들에게 합리적으로 딜리버리를 못했다. 책임 전가를 하는 거죠. 그럼 생산부서는 왜 그랬니? 그럼 마케팅 부서에서 어떻게 졌죠? 그럼 인사부서에서 뭐 필요한 인력을 해주지 않았어. 책임 경영이 좀 어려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이해되죠? 효율성은 추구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 파악하셔야 되는 게 어떤 조직의 어떤 모습이건 간에 어떤 제도로 인해서 모든 어떤 좋은 면들이 부각될 수는 없어요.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있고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고. 그래서 매트릭스 조직 구조하고 사업부 조직 구조를 좀 비교해서 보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그 장점을 하나 보면 이거 중요하네. 인적 자원 활용의 유연성. 이게 뭐냐면 모니터나 TV나 비슷하잖아요. 그죠? 요새는 뭐 모니터도에도 TV 기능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예를 들면 TV 생산량이 막 늘어나. 그러면 여기 인사 쪽에서 이쪽에 인력이 많이 필요하네, 생산 인력을. 그러면 모니터가 상대적으로 만약에 판매가 좀 적다라고 하면 모니터에 남는 유휴 인력을 생산 쪽, TV 생산 쪽으로 보낼 수 있잖아요. 이쪽 인사가 모든 제품에 대한 것들을 총괄하니까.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인적자원 활용의 유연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통합기술 개발 기회. 지금 보면은 지금 오디오, TV, 프로젝터 다 있죠. 요새 TV는 상당히 화면이 커져가는 추세고, 최근 자료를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TV가 65인치래요. 그리고 뭐 75인치도 많이 팔리고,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거 85인치까지. 85인치 같은 경우에는 이 대각선 길이가 2m 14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거기에 TV에 거기에 맞는 어떤 음질, 영상. 그 삼성이 몇 년 전에 하만카돈 인수했잖아요. 그죠? 하만카돈 유명한 오디오 회사인데. 그리고 프로젝터 기능이 있을 수 있고, 프로젝터 하면은 뭐 화면을 뭐 100인치, 200인치까지도 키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통합기술 개발 기회를 가질 수도 있다. 이런 기능들이 결합된 그런 제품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매트릭스 조직 구조의 장점이 이렇게 존재하고, 또 단점은 우리가 사업부 조직 구조랑 비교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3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4부 들어가도록 할게요.